경제 뉴스가 연예 뉴스처럼 들리는 그날까지. 경제브리핑 불편한 진실.
2025년 12월 한 해를 정리해야 될 시간인데요. 그런데 걱정스러운 일이 끊이질 않고 있더라고요. 특히나 쿠팡의 개인정보 유출 사태, 이게 갈수록 커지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성인 국민 전부에 가까운 약 3,400만 건의 개인정보가 대규모로 털렸는데, 쿠팡이 개인정보가 유출된 고객들에게 보낸 문자 사과문이 오히려 분노를 자아내고 있더라고요. 그 이유가 뭘까요? 해당 사과문 하단에 이런 내용이 적혀져 있습니다. 결제정보, 신용카드 번호, 로그인 정보는 노출되지 않았으므로 쿠팡 이용 고객은 계정 관련 조치를 취할 필요가 없습니다. 고객 여러분께서 쿠팡을 사칭하는 전화, 문자 메시지 또는 기타 커뮤니케이션에 주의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아니, 이게 뭔 소리일까요? 아니, 고객이 더 주의하라고 경고하는 거 아닙니까? 개인정보가 털린 것은 쿠팡인데 고객에게 책임을 미루는 듯한 그런 모양새 아닌가요? 게다가 쿠팡은 하인리 법칙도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한 건의 중대한 사고가 발생하기 전에 동일한 원인으로 29건의 경미한 사고가 발생하고 300건의 사고 징후가 존재한다. 경불진에서도 여러 차례 언급했던 그 하인리 법칙, 이게 통계적으로 증명된 법칙 아닙니까? 그동안 쿠팡은 과로사 문제가 끊이질 않았죠. 직원 배송 인력의 퇴직금 미지급 문제에다 검찰 외압 의혹까지 불거지고 있고요. 게다가 이 하인리 법칙에 딱 들어맞는 사례도 있더라고요. 개인정보 유출 사건, 이번이 처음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 꽤 계실 텐데요. 쿠팡이 이미 세 차례나 개인정보 유출 사건을 일으켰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게 뭔지 아세요? 이렇게 개인정보를 세 차례나 털렸는데도 보안 투자에 손 놓고 있다가 이제는 온 국민의 개인정보까지 털어먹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쿠팡만이 아니죠. 넷마블, 업비트 이런 데도 연이어 뚫리면서 국민들의 불안감이 지금 최고조에 달았다. 보안 포비아가 몰려오고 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인터넷을 끊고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언론들이 이야기하는, 일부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비밀번호만 빠르게 바꾸면 될 것인가?
그런데 그것보다 더 시급한 일이 있거든요. 우리의 소중한 개인정보를 지키기 위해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는데요. 이 일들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오늘 방송 내용은 애청자 여러분들 바로 실천해 주시고요. 주변 지인, 특히 부모님과 어르신들에게도 꼭 알려주시고요. 어르신들이 직접 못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여러분들이 꼭 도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거 네 가지를 해야 될까요? 첫 번째, 해외 로그인 차단 설정. 해킹 시도의 90% 이상이 중국, 러시아, 아니면 북한 이런 해외 IP를 통해서 이루어지잖아요. 따라서 해외 로그인을 차단해 버리면 설령 비밀번호 등 개인정보가 유출되더라도 해커가 해외에서 접속하는 것을 원천 봉쇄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해커가 국내에 있다면 이것도 안 통할 수도 있지만 아무튼 이 방법, 해외에서 털리는 것은 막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다만 쿠팡에서는요, 해외 로그인 차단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더라고요. 따라서 쿠팡에서는 어쩔 수 없습니다. 빠른 시간 내에 비밀번호부터 바꾸는 것이 좋을 듯해요. 게다가 이 방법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듯합니다. 쿠팡 앱에서 내 정보 관리 그리고 보안 및 로그인에 들어가면요, 쿠팡에 접속한 단말기 목록을 쫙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 단말기 중에 내 것이 아닌데 로그인돼 있거나 아니면 과거에는 사용했지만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단말기 목록이 보인다. 이거 자칫하다 해커들의 먹잇감이 될 수 있거든요. 재빨리 로그아웃을 눌러야 혹시나 있을지 모를 해킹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쿠팡에서는 해외 로그인 차단이 안 된다고 했지만요, 네이버나 카카오 등 주요 포털에서는 이 기능을 제공하고 있거든요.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프로필 사진을 누른 후 보안 설정에 들어가면 로그인 차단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서울, 인천, 경기 주로 거주하는 지역 여기만 허용하고 아예 국내에서도 다른 지역에서 접속을 차단해버리는 거, 이것도 가능합니다. 여행 갈 땐 어떻게 할까? 이때는 다시 풀어주시면 되고요. 또 아예 해외 로그인 차단 요거 활성화시키는 것도 가능하고요. 새 기기 로그인 때 알림 기능, 그러니까 모르는 기기로 갑자기 접속됐을 경우 알려주는 기능, 이런 것도 켜놓으면 해킹 방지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2단계 인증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번 기회에 설정해 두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요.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2단계 인증 제공합니다. 다만 쿠팡에서는요, 일반 사용자는 아니고요, 판매자에게만 2단계 인증을 제공하고 있더라고요. 이번 기회에 일반 사용자에게도 2단계 인증을 제공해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지만 쿠팡에서 하는 일이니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 아무튼 네이버, 카카오톡 자주 사용하는 포탈 같은 데 보시면 2단계 인증 제공하니 이번 기회에 꼭 켜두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두 번째, 해외 직구 안 하시는 분들 요즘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요거 꼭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개인 통관 고유부호 변경. 이 쿠팡에서는 국내 제품뿐만 아니라 해외 제품을 구입하는 경우들도 많잖아요. 바로 해외 직구 제품. 근데 해외 직구를 하려면 꼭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앞서 설명드린 바로 개인 통관 고유 부호죠. 이 부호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통관 자체가 제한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번 쿠팡의 개인정보 유출 사태에서 개인 통관 고유 부호도 유출됐을 가능성이 매우 크거든요. 따라서 개인 통관 고유 부호도 이번 기회에 바꾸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왜냐하면 개인 통관 고유 부호는 해외 직구 시 세관 통과 절차를 위해 사용되는 개인 식별 번호거든요. 주민번호를 대체하기 위해서 도입된 것인데요. 한 사람당 하나의 번호만 부여되거든요. 그래서 해외 직구를 이용할 수 있는 사이트 여러 개가 있는데 거기 모두 같은 고유부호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쿠팡에서 발생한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로 배송지 정보와 함께 수령인의 실명, 전화번호, 주소와 함께 개인 통관 고유부호까지 털렸으면 문제가 크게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정보로 해커들이 가짜 주문을 하거나 사기 통관을 시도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더 나아가 이게 진짜 문제겠죠. 마약이나 불법 제품을 몰래 들여오는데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특히 개인 통관 고유부호를 악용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에이, 설마 그러겠어? 실제로 과거에도 해외에서 발송된 물품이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자신의 개인 통관 고유부호로 통관됐다는 사례가 일부 보고된 바가 있어요. 따라서 이번 기회에 개인 통관 고유부호를 재발급받는 것이 바람직한데요. 이거 재발급받을 때 돈 드는 게 아닐까? 그렇지 않습니다. 관세청 전자통관 시스템이라고 있거든요. 여기에 접속해서 본인 인증 절차를 거친 뒤에 무료로 재발급받을 수 있어요. 변경 이후에는 기존에 사용하던 부호는 자동으로 사용 정지가 되니 안심할 수가 있고요. 재발급받은 부호는 바로 해외 직구 이용하는 각종 사이트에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기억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재발급 신청은 무한정 가능한 건 아니거든요. 연간 5회, 5회로 제한된다는 점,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세 번째, 국제전화 수신 차단. 개인정보 유출로 해외에서 해킹 전화가 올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이 해커들이 각종 보이스피싱, 해외 전화로 많이 걸려오잖아요. 특히나 010 등 국내 번호인 척 속여서 오는 경우들도 너무나 많고요. 따라서 해외에 가족이나 지인이 없는 경우 해외에서 전화 올 일이 거의 없다면 아예 사용하시는 통신사 고객센터 앱에서 국제전화 수신 차단 부가 서비스에 가입해두면 좋습니다. 요걸 가입해두면 해외에서 걸려오는 전화 아예 막아주거든요. 또 해커가 내 번호를 이용해서 스팸을 뿌리는 경우들도 간혹 있거든요. 요거를 막기 위해서는 번호 도용 문자 차단 기능, 요것도 각 통신사 홈페이지나 고객센터 앱에서 이용할 수가 있거든요. 요것도 꼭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나 있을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는 휴대폰 소액 결제 기능을 아예 차단하거나 한도를 최저로 맞춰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근데 지금까지 소개한 서비스 돈 드는 게 아닐까? 걱정 없어요. 전부 다 무료거든요. 그리고 네 번째, 요것도 요번 해킹 사태 때 꼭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신용카드 해외 사용 안심 설정 서비스. 이게 뭔 얘기냐면요. 유출된 개인정보로 해외에서 카드가 무단 사용되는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 카드를 분실했거나 도난, 훼손당했을 때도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얼마 전 베트남에서는 마사지샵을 이용할 때 사물함에 여러 물건들 놓아두잖아요. 이때 넣어뒀던 신용카드, 나중에 보니까 이 신용카드에 IC칩이라고 있죠. 네모나게 생긴 거, 요것만 살짝 바꿔치기 하는 그런 수법으로 수백만 원의 피해를 입은 사례도 있더라고요. 따라서 이를 막기 위해서는 신용카드 해외 사용 안심 설정 서비스 이용하는 것이 좋은데요. 이 서비스는 미리 지정한 사용 국가와 일회 사용 금액, 사용 기간 요거 정할 수가 있거든요. 요 범위 내에서만 카드 결제가 이루어지도록 도와줍니다. 다만 카드 이용 조건 설정이 가능한 범위는 카드사별로 좀 다르거든요. 이용하는 카드사에 사전 확인하는 것이 필요해요. 또 한 가지, 해외 출입국 정보 활용 서비스, 요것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은데요. 요게 뭘까? 해외 출입국 정보 활용에 동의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출국 기록이 없거나 해외여행 후 국내 입국한 후에는 해외 오프라인 결제를 아예 차단해 줍니다. 따라서 신용카드 도용을 통한 부정거래, 요거를 아예 막아준다는 거죠. 이 역시 카드사 고객센터 아니면 앱, 홈페이지 이걸 통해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 활력이 넘쳐 보여요. 비결이 있나요?
레몬즙 마셨을 뿐인데요.
나도 홈쇼핑에서 레몬즙 사서 마셨는데 효과 없더라고요.
아무 레몬즙이나 마시니 그렇죠. 기왕이면 세계적인 레몬 산지 스페인에서 생산된 레몬으로 만든 것을 먹어야죠. 그것도 레몬 한 개를 그대로 한 포에 담은 레몬즙을 마셔야 해요.
그런 레몬즙도 있나요?
경불진의 오랜 깐부 브리오 비타민에서 살 수 있는 레몬즙이 있잖아요. 유기농 인증을 받은 데다 레몬 이외에는 아무것도 넣지 않아 안심할 수 있어요.
우와, 국내 유기가공식품 인증은 물론 유럽연합 유기농 인증까지 받아 믿을 수 있겠군요.
간편하게 1일 1레몬 하면 요즘 유행하는 독감도 걱정 없어요.
네이버나 카카오에서 브리오 비타민을 검색해서 1일 1레몬 하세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4가지 쿠팡 개인정보 대량 유출 사건으로 인한 피해를 막기 위한 최소한의 것이에요. 요거 반드시 필수적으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있을지 모를 해커들의 공격을 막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된다는 거죠. 경불진 애청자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가족, 주변 지인들에게도 꼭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떨어져 사시는 부모님, 그리고 주변 도움을 받기 어려우신 어르신이 있다면 이번 기회에 한번 찾아뵙고 4가지 설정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는 게 어떨까요? 그런데 이런 생각도 들지 않나요? 개인정보는 기업이 털렸는데, 쿠팡이 털렸는데 왜 내가 불안하고 왜 내가 소중한 시간을 들여 이런 각종 설정을 다시 해야 할까요? 기업들에게 개인정보 유출로 받은 피해를 전액, 아니 몇 배로 보상하게 만든다면 이런 불편을 겪지 않아도 될 텐데 말이죠. 이재명 대통령은 이미 이런 지시를 준비하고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도 듭니다.
경불진 완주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트 투척, 댓글 남기기, 링크 공유, 계좌 후원 등 경불진 두 PD에게 힘을 보태주세요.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